안녕하세요. 왓츠업 요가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복근 운동 하나 알아볼 건데요. 여름이 다가오니까 복근 운동 많이 하시려고 하시죠? 요가 자세에서 뱃살 빼기로 가장 좋은 보트 자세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트 자세 준비는 옆으로 이렇게 앉으셔서 하시면 되고요. 첫 번째 거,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초보자들을 위한 자세고요. 두 번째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으니까 좀 숙련되신 분들한테 하시면 좋은 요가 자세예요. 아, 상체를 살짝 뒤로 하시고 이렇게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거예요. 가능하면 발끝은 뾰족하게 하시고 등이 굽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준비가 되셨으면 손을 앞으로 쭉 이렇게 하시고, 요게 첫 번째 쉬운 자세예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진정한 보트 자세. 이거는 많이 힘들어요. 저도 요거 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었거든요. 요거는 손을 뒤로 하시고 다리를 이렇게 먼저 접고 그다음에 다리를 쭉 이렇게 펴주세요. 여기서 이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손 그냥 바닥에 대고 계시면 되고, 괜찮으시면 손을 쭉. 자, 이때 등이 이렇게 굽지 않게, 배가 많이 나오지 않도록 쭉 이렇게 하시고 다리 높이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슴을 이렇게 들어 올리셔야 돼요. 쭉. 손끝도 앞으로, 귀랑 어깨 멀어지게 고개 살짝 뒤로. 그래서 몸이 보, 아, V자가 될 수 있도록 하는, 아, 만드는 자세인데, 허벅지에도 많이 힘이 들어가고요. 허리 그리고 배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자세예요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초보자용 그리고 숙련자용 두 개 같이 한번 해보세요. 첫 번째 거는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들어보실게요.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되고요. 자, 배, 등이 굽지 않도록, 엉덩이 뒤가 너무 뒤로 가지 않도록 발끝 뾰족하게 하시고 천천히 손 놓고 딱 십이 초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후. 저는 벌써 다리가 떨려오고 땀이 살짝 나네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세트 가볼게요. 힘드신 분들은 손 뒤에도 계속 놓고 하셔도 괜찮아요. 자, 양손 등 뒤로 하시고 그대로 다리를 이렇게 높이 들어 올리실 거예요. 자, 가능하면 다리를 쭉 펴주고 명치 끌어올리시고 등이 굽지 않도록. 요것도 십이 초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후. 잠깐만 했는데 숨이 찰 정도로 힘이 드네요. 자, 요렇게 가끔, 음, 짧게, 아주 짧게 동영상을 만들기도 하는데요. 자, 어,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하고 싶으신 운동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지금처럼 보트 자세는 아주 간단하긴 하지만 고, 어, 되게 힘든 운동? 힘든 운동이니까 저랑 같이 자주자주 해보세요. 만약에 줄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게 있으시면 등에 대고 손 앞으로 쭉 뻗고 하시면 돼요. 손이 뻗는 게 힘들면 뒤로 하셔도 상관없고. 자, 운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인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